순복이! 어, 방금 그렇게 똥 싸놨냐 너 새끼야. 자, 깐돌이 빨리 와. 일로와. 순복이, 어? 깐돌이랑 친해지길 말해. 방금 똥 쌌냐 너 새끼야. 순복이 일로와. 왜? 왜? 깐돌이랑 좀 어? 친해지길 말해. 똥 좀 치워야겠다 야. 그거. 바로 방금 똥 싸냐? 자, 깐돌이 일로와. 너도. 자, 일로와 깐돌이. 일로와. 자, 순복이. 아이고 깐돌이 왜 이렇게 겁이 많냐 이 새끼야. 하긴 순복이가 체급이 워낙 이거 어? 이게 암컷이지만 아주 천하장사 몸을 지니고 있는. 알았어 순복이 기다려. 아이고 형이요. 깐돌이 일로와 빨리 와. 아이 깐돌이 왜 그러지 순복이. 아이고 순복이 여봐. 깐돌이랑 어 좀 친해지라고 형이 또 데리고 왔는데 또 그러면 어떡하냐 순복아. 너 일로와. 깐돌이 일로와. 일로와. 자, 순복이랑 친해지길 바래. 일로와. 자세가 안 나오냐 이렇게. 깐돌이. 아이고 깐돌이. 네, 알았어 알았어. 자, 응 알았어. 깐돌이 일로와. 깐돌이. 아이고 깐돌이 왜 이렇게 어? 용기가 없지? 용감한 깐돌이 어디로 간 거야? 어? 깐돌이. 순복이. 저 깐돌이랑 좀 친해지길 바래 순복. 아, 응? 순복이. <laughs> 깐돌이 일로와. 순복이한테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깐돌이 이거. 용감한 깐돌이 어디 간 거야 깐돌이 이거. 체급에서 너무 차이가 나나? 아이고 순복이 이거. 순복이 이거 어떻게 해 이거. <laughs> 자, 빨리 와. 깐돌이 일로 와. 자, 안 먹냐? 아이고 새끼. 자, 순복이.
응? 둘이 친해지길 바래, 순복아. 깐돌이랑. 응? 응? 순복이, 아이고, 순복이. 깐돌이 일로 와봐. 빨리 와봐. 한번 같이 대면해봐. 일로 와. 일로 와. 자, 순복이 일로 와. 오, 일로 와. 빨리 와. 일로 와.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순복이 왜? 깐돌이랑 친해지길 바래. 어, 알았어. 왜 이렇게 흥분하냐? 순복이. 어? 순복이. 깐돌이. 순복이. 깐돌이. 순복이. 순복이.